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스마트 스토어의 사업자가 내야 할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판매자로 가입을 하셨던 분이나 이제 사업자로 가입을 하셨던 분들이나 이제 서류가 필요합니다. 어떤 서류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. 자, 위치는 판매자 정보에 심사내역 조회라는 곳으로 들어오시면은 이제 서류를 등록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저는 이미 모든 서류를 등록을 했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판매자 정보로 들어오신 다음에 심사내역 조회라는 부분으로 들어오신 다음에 서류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이 버튼이에요. 그래서 서류 등록하기를 클릭을 하면은 총 4개의 서류를 등록을 하시면 돼요. 법인일 경우에는 더 등록할 서류가 있어요. 자, 그래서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화면이 뜰 거고요. 일반 개인 판매자라면은 인감증명서 한 부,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사본 한 부, 그리고 통장 사본 한 부, 통신판매업 신고증 한 부가 필요합니다. 여기에서 등록을 하면 심사 시간을 좀 거치고 나면은 이제 심사 완료가 됩니다. 자, 근데 가입할 때를 한번 살펴보면은, 자, 저희가 가입을 할 때 사업자를 클릭하고서 아래를 내려보면은 사업자 필수 서류가 원래 나와 있었습니다. 여기를 잘 읽어보면은 사업자 등록증, 통신판매업, 그리고 통장사본, 인감증명서, 그리고 법인일 경우에는 법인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사본 한 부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저희가 사업자로 전환하거나 사업자신 분들이 스마트 스토어에 필요한 서류를 알아보았고 또 어떤 부분에서 등록을 하는지까지 알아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